안녕하세요, Mac-Car-nic'Joe입니다. 차량 이런 경우 있으시죠? 녹이 나가지고 페인트면이 다 떨어지고 정말 보기 싫은 경우, 도대체 이거 원인이 무엇일까요? 원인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네, 현대기아차 욕하지 마시고요. 먼저 왜 이런지 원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중고차로 살 경우 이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. 도대체 왜 그럴까요? 제가 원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제 불빛이 있는 곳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? 여기 보시면은 원래 철판면은 이렇게 깨 깔끔해야 되는데요. 보시면 저기 보시면 뭔가 좀 흉처럼 뭐가 많이 져 있죠? 네, 바로 공업사에서 작업을 했던 흔적입니다. 근데 전혀 방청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녹이 난 겁니다. 스포트 용접기입니다. Spot welder. 이 용접기가 이 차량의 녹을 발생시킨 원인입니다. 공업사에서 이걸 왜 써야 되냐면요, 차가 여기가 움푹 들어갔거나 찌그러지면은 그걸 다시 이렇게 빼내야 되는데 그때 이 스포트 용접기가 필요합니다. 물론 스포트 용접기 없이도 가능하지만 그러긴 너무 힘들기, 힘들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. 그래서 스포트 용접기를 거의 대부분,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공업사에서 사용을 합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거는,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, 자, 용접기 사용해야 됩니다. 사고 나면은 당연히 고쳐야죠. 근데 왜 방청이 안 돼 있냐 이겁니다. 방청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녹이 발생되는 겁니다. 자, 용접기 열을 가하고 그 부분이 산화가 돼서 이렇게 서서히 녹이 진행이 돼서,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, 자, 용접기 사용해야 됩니다. 사고 나면은 당연히 고쳐야죠. 근데 왜 방청이 안 돼 있냐 이겁니다. 방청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녹이 발생되는 겁니다. 자, 용접기 열을 가하고 그 부분이 산화가 돼서 이렇게 서서히 녹이 진행이 돼서, 아마 여기 보이시면은 점점점점점 보이시죠? 이게 바로 스포트 용접기로 땡겼던 흔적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수리하는 거 좋습니다. 근데 방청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이 된 겁니다. 아마 이 차주는 돈을 또 드려야겠죠? 황금도색 했을 때 돈 또 들고요. 삼 년, 사 년 뒤에 이걸 수리하기 위해서 돈을 또 드려야 됩니다.
만약에 방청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했더라면 이런 형태가 안 나타났을 수도 있겠죠. 네, 근데 저희가 뭐 차량을 맡길 경우, 중고차를 살 경우 다 뜯어보거나 공업사를 찾아가서 방청 좀 제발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차를 보실 때 아니면 차를 또 맡기실 때 그 공업사에 가셔가지고 방청 꼭 해주세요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신경을 써주겠죠. 네, 그래서 원인은 바로 이 스포트 용접기가 원인이었습니다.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 시대, 일 인 일 차량 시대, 내 차는 내가 관리한다. 앞으로도 차량과 관련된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상 Mac-Car-nic'Joe였습니다.